요리사들 어떻게 이길 건데? 이거 뭐야, 이 길이 뭐지?
Dwarves carve maps on granite. Heavier, but sturdier.
돌아가는 방인가? 어, 절로 가면 둘의 저주 푸는 길인데? 어, 브금 좋다. 기타 소리 보소. 누구세요?
Ah, gosh damn it. The executive committee have performed.
What?
I'm sorry, but the room is unavailable due to extenuating
Weird location for a mass.
Let's just say they needed some quiet. But what am I supposed to do now to prepare for the executive committee, huh?
Because no one gives a fuck about you minions.
말넘심. 열리는데? 왠지 싸울 것 같아. 좀 있으면.
No
No, stay out of my
그러면은
way I'm giving it away.
pockets.
도적한테 potion을 하나 먹여주고요.
That potion did look weird.
Sprudaf Buddy.
Don't mix the potions or...
너도 먹을까? 야, 먹어야 돼 이거? 닭이 여기 있다. 이런 데 있어. 싸우나? Amulet. Amulet 좋지. Astral channel 머시기 amulet. 이걸 누구한테 끼지? 일단 얘는 아니야.
Got some nuts for the squirrels.
Akula Yum Yum.
Careful with my books.
얘가 낫나?
Thus, my brothers and sisters, Lul shall wrap the world with the...
감자칩의 시대가 도래하리라.
Look, the lulls.
사이비 종교죠?
Oh, Crom likes to
Damn, they're good. Just looking at them
하품하지 마 이것들아. 나도 하품만 나오잖아.
Come, come.
I could do with...
And to lulleth into sleep.
Oh, damn it, no. Damn it, no. This sucks.
By the great cushion of eternal naps, to violate.
싸운다. 아, 이럴 줄 알았어. 하지만 이 녀석들은 족밥이죠. 아마도 그래야만 해. 너희들 족밥이어야만 해. 자, 너가 일로 오시고, 로크가 일로 오시고, 너가 일로 오고, 엘프 일로 오고. 아, 엘프는 근데 첫 번째 턴 넘기는 거 있잖아. 그쵸? 일단은 너가 아이, 미친놈아. 일로 오고. 와, 이거지. 이거지. 이렇게 해서 간다. 전투 개시.
Let us honor Delul with their eternal slumber.
자, 첫 kill? First blood? 아니야. 무조건 전술보호.
Close ranks!
근데 전술보호 딱히 효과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자, 먼저 가면은 내가 보고 있으니까 이동을 못하겠죠. 이 친구가. 뭐야, 마법사인가? 마법사 2명이야? 아닌가? 너네 마법사니? 그러네.
자, 야만전사형 일로 와서 베어버려. 와우! 돌았다. 오케이 했누. 아, 너무한데? 어허, 너무한데 저 친구들. 일로와. 기절시키고. 이쪽 피가 많다?
And boom! Fly away!
어? 기절 안 했는데? 누구 차이지? 오크. 자, 오거.
Don't stand so close to me.
뚝배 깨버려. 야이씨. 와, 회오리 바람.
Toga, Swala, Bodwaza!
잘했어. 뒤로 좀 할까? 도적이. <clears throat> 도적이 어떡하지? 신자. 신자, 다 신자인가봐? 전사네, 얘는? 다 신자야. 원거리 공격을 하죠, 그러면? 아! 왜 이러실까? 도탄 사격. 간다. 잘했어! 웬일이야.
I wouldn't say no to a quick nap.
좋아, 감마빛. 근데? 아, 너무 아픈데? 얘네도 너무 아픈데? 뭐지? 무슨 버프지?
Nap time is nigh.
빨리 조져야겠다, 쟤. 아, 안돼! 오케이, 빗나갔어. 다음, 누구지? 다음 누구지, 얘? 아, 뒤지려나? 우리 마법사? 법사형. 와서 법사형 살려.
Careful with the books! Ugh, reminds me of potions class and that awful teacher with the greasy hair.
줄의 소파 뭔데? 줄의 소파가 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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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우리 야만전사형.
무섭지 이 새끼야.
Oh, that didn't hurt.
좋아. 딱 붙어. 좋아. 원거리 딜러랑 싸울 땐 딱 붙어서. 얘를 어떡하지? 얘 없는데. 아, 치명적 실패라뇨!
Blasted midget!
아까 쓰던 스킬이 이건가? 미스를 범하면 어떡할까. 밀쳐버려. 좋아. 치료받을 사람? 딱히 없어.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 자, 하나 조져버리고. 이 씨발. 왜 이럴까 몰라. 오케이, 13에서 16. 얘 하나 끝낼 수 있지? 도적이? 잘했어. 그리고 일로 온다. 엘프. 이거 안 죽네. 하하, 이거 어쩌지? 오케이.
Huh?
이랬니? 좋아, 일로 오면은 둘 다 나한테 근거리 공격하겠죠? 아싸, 나이스. 개꿀. 아! 존나 아파. 개꿀. 이것들이.
Here I am.
좋아, 찔러버려. 왜 이렇게 약하지? 체력 그만 찍을까? 체력 너무 찍어서 그런가? 안 돼! 오케이. 잘했어. 한 방에 죽일 수 있지 않을까? 한 방인데 얘? 너 왜 안 뜨지? 뭐야? 아, 했다. 한 방 컷. 존나 세다. 다음 타겟. Next target. 자, 조져버려. 얘네는 비교적 쉽다 그래도, 그쵸? 빼 까버리고요. 꽝. 존나 아프겠다.
미안해라. 마치 톰과 제리에서 제리가 망치에 맞아서 기절하는 듯한. 이건 뭐지? 왜 뜨는 거지 이거? 도적이 치유시켜 주시고요. 좋아요. 갈 데가 없네 딱히.
Here I am.
그리고 까버려. 음식 맞는 거 아니야 이러다? 오케이. 아,
Just a flesh wound.
치명타요? 이런. 이거다 이거. 맞다 이거다. 이런 게 있네? 아드레날린 급상승. 턴을 진행 중인 캐릭터가 추가적인 행동 포인트를 얻는다. 뜻밖의 생명유지장치. 모든 부상을 회복하고 대상의 모든 체력을 회복한다. 환영의 텔레포트. 현재 캐릭터를 선택한 타일로 즉시 이동시킨다. 오. 이 옆에 저거 O는 뭐지? 최후의 저항. 부상 한 단계를 회복하고 랜덤한 파티원 6명의 체력을 회복합니다. 좋은데? 이런 게 있네. 자, 이압 써주세요, 형. 좋아. 자, 이러시고. 석궁입니다. 잠깐만. 저 안 죽겠는데? 몰라, 그냥 쏴버려. 뺀. 에? 뚝배기 까주시고. 상자 속으로 머리가 파묻혔죠? 뭐야. 짧아? 이럴수가. 핫비용. 이번 건 쉽게 깼네. 도자기.
Sup?
What's up. 장거리 사격. 멋있는데? 이동 불가.
음유시인. Buff 걸어주고. 이게 과연 buff일까 debuff일까? <laughs> 노래가 참. 걸어줄 필요가 없었네. Nice. 얼마만에 승리인가?
The ogre leveled up.
<gasps> 좋아.
The wizardess leveled up.
야만전사 아깝다. 레벨업. 치료하고 치료하고 치료하고.
What a strange, repulsive nectar.
좋아요. 숨겨진 정원 열쇠? 이거 있으면 1층 정원 밖에 나갈 수 있나? 뭐 이렇게 많이 줘? 즐거운 세레나데의 팔찌. 일단은 음흉시인이랑 도적, 무기력 탈리스만? 이런 씨. 무기력 탈리스만을 누가 끼지? 그 엘프 같은 애가 끼면 될 것 같은데? 원거리 공격하는 애들이. 좋아.
No better way to wake yourself up than a good smack.
So we're not cursed anymore?
Turns out
The curse only targeted the guards, but I think we screwed up.
What do you mean fucked up?
It's not like wizardry. The Dalal Enlightened asked for a divine intervention. Oh. By killing him, we've ensured that the
Next time, tell us beforehand, you wand wanker.
Well, I was quite thinking.
지팡이 거치대.
Oh.
Anywho, let's get our reward.
There's always a silver lining. The guards will stay
아싸, 경험치 또 얻었다. 그러면 레벨업 하지 않았을까? 일단은 야만전사 레벨업 했다. 좋아. 무기로 탈리스만. 그래, 너가 껴라. 근데 뭐 끼고 있냐 얘는? 재생의 아뮬렛 끼고 있네. 너는?
How could people put their hands in my pocket?
네가 끼고.
My heart is an open book.
장비 얻은 거. 세레나데 팔찌. 방어력 1, 용기 1, 방어력 0. 0? 그거 뭐하러 있는 거야 이거? 없는 건가? 있는 건데?
Lovely, very dashing.
뭐하러 있는 거야?
How ironic for a thief to empty his own pockets.
방어력 1, 스태미나 2. 좋아, 이거 낀다.
Thanks. Is this for me, really?
오케이. Really. 더 없나 이제? 얻은 거 없나요? 이질의 쌍단검. 어? 뭐야 이거 왜 안 끼고 있었지 나?
Fine craftsmanship, and could be pawned for a nice amount.
개 좋은 거잖아 이거. 어쩐지 약하다 했어 지금. 야, 좋아요. 그러면은 레벨업 좀 해주고.
The barbarian leveled up.
오케이. 스킬 트리. 야만전 사용. 건강 그만 찍을까 이제? 근데 건강 찍으라고 권장하고 있네. 건강. 지금 체력이 몇이야? 80.
일단 힘 찍어. 힘 하나 찍고 건강 찍고. 피해량 20밖에 안 되네 이거. 오. 오, 3연속 공격. 이거 둘 다 찍을 수 있나 이거 이렇게? 좋은데? 동료를 제외한 대상을? 오, 이거 좋은데 이거? 그러면은? 왜? 야만전사 스킬 개좋다. 나 너무 고민 너무 돼. 이것 둘 다 찍고 싶고 이것도 둘 다 찍고 싶고. <laughs> 뭐 먼저 찍을까? 참 고민된다. 고민 고민돼. 강철세례.
Yeah, I'm strong.
강철세례 간다. 그건 뭐 이뻐요 이거? 안돼. 하나만 뵐 수 있나봐.
Ugh, I am stronger.
이럴수가. 야만전사는 탱커 역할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2압 3연속 공격을 갈까? 아니면 강철세례 이거? 너무 고민돼. 아, 이러지 마세요. 지속시간 2가 있네 이건. 어떻게 하지? 너무 고민돼. 젠장. 그러면은 올 딜뽕으로 간다. 벽. 최대 스태미나가 20만큼 증가합니다. 정확도 10 보장을 받습니다. 체력을 잃어도 취약 상태가 되지 않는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활로 공격하면 정확도와 피해 플러스 5 보장을 받는다. 지금 이 둘 중에 하나가 저도 좋아 보이죠? 최대 스태미나. 스태미나가 높아지면 뭐가 좋지? 그럼 이거 스킬을 자주 쓸 수 있나? 어차피 다 쿨 타임 있잖아. 스킬 쓰는데.
그러면은 보정 가죠. 자, 난 마법사. 지능이죠, 무조건. 마법사가 피가 58. 무조건 지능. 와자의 회오리 바람. 이거 하면은 범인의 대상이 기절에 걸릴 확률이 50% 된다. 오, 좋은데? 이게 9칸이잖아. 그럼 9명, 최대 9명 기절시킬 수 있다는 거죠. 자, 이거는 피해량이 늘어나고 기동력이 하나, 상대의 기동력을 하나 줄인다. 솔직히 이거죠? 이거는 뭐냐? 남자를 싸대기. 피해 2타일만큼 밀쳐냄 효과를 주는 마법의 싸대기다. 원거리 싸대기네? 블루투스 싸대기. 그다음 안 끌리는데? 살인토끼 소환? 뭐야? 피해 굶주린 귀여운 영혼을 불러 적의 피를 흡혈하도록 합니다. 토끼가 적에게 피해를 주면 마법사의 아스트랄 에너지와 HP가 회복됩니다. 좋은데? 그럼 토끼가 또 그거 탱커까지 해줄 거 아니야, 그쵸? 아닌가? 그냥 흡혈까지 공격하고 바로 사라지나? 좀 궁금한데? 안 사라지고 계속 남아서 싸워주면은 진짜 좋은 거지. 이건 힐량 높여주는 거. 근데 쿨타임도 줄는다. 경상치료. 경상치료를 갈까? 일단은. 아, 근데 와다의 회오리반에 이게 진짜 좋다. 기절. 이거 가야겠어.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자, 회피 확률 플러스 5. 주문 피해량 플러스 10. 좋은데? 이걸로 가죠.
Ah, swell! New skills!
이야, new skill. 오거. 스와복이 뭐지? 오거 주변의 모든 적이 오거 쪽으로 방향 돌리고 오거를 공격할 확률이 높아진다. <coughs> 그러니까 어그로. 일단 이거 먼저 찍을까? 건강. 그러면 이거 찍어서 차라리 이게 있으면 좋긴 하겠다. 오거가 마침 또 소세지 같은 거 먹으면 피가 차잖아요. 턴 지날 때마다. 그러네. 이거 건강 위주 찍어서 얘는 이거 찍는 게 낫겠죠? 일단 딴 것 좀 볼까? 그놀로. 오거 앞에 있는 대상을 두 번 때린다. 카드를 엎고 밀쳐내는 거. 뭐지? 세타일 밀쳐내는 거. 이거는 밀쳐내고 기절까지. 좋은데? 조글라돌로. 대상은 공포 상태가 되며 방어력 페널티를 받는다. 범위 내에 있는 은신 상태의 적을 드러낸다. 오.
패시브는 아닌데? 아, 이거 써야 돼? 그러네. 자기한테 쓰는 건가 봐. 쓰면은 무작위 대상을 지정해서 공포 상태로 해버리는 거죠. 일단 스와복 찍자. 그러면.
Zbroda Zogila.
아, 이것도 근데 써야 되는 스킬이네. 쓰고. <clears throat> 자, 돌로 보강된 문을 파괴해 진입할 수 있다. 좋죠. 양손망치? 음식 소모품의 효과가 강화된다. 좋은데? 오, 야, 오고 이거 좋다, 둘 다. 진입도 하나 깨면 좋은데. 이거 하나 깨.
Really, Gadumhugi.
다음에 이거 둘 다, 두 개 한다. 좋아. 야, 재밌어, 스킬 찍는 거. 좋아. 뛰어. 아, 피를 거의 다 꽉 채워놨죠? 자, 뭐 템 없니? 진정 없단 말인가. 너네 뭐하고 있었어, 여기서? 딱대. 저장하자. 아, 이게 그 열쇠였구나. 아, 딱대. 활성화 뭐지, 이거? 야, 어디지 저거? 저기 어디야, 그래서? 어? 함정 없나? 아, 안 움직여 또. 아, 여기였네. 함정 없나요? 없네요. 자, 쩔어 200 투구.
Oh, it's pretty cold in here.
누구 건데? 아, 정찰장 건데 패시브 스킬을 배워야 된대. 교활한 잠복의 건틀렛. 도적 건데 패시브 스킬 배워야 된대. 왜지? 방어력 1짜리인데 어차피. 엘프 역사. 플로나리엘의 평범한 장궁. 이야, 좋아 보인다. 껴야지. 엘프 장인이 만든 무기다. 오, 이거 기존에 끼고 있네. 14에서 20딜. 이건 18에서 27딜. 좋아.
Oh, for me? Oh, thank you.
어허.
Mwah!
씨발. <laughs> 자, 이렇게 템 파밍하면서 좀 강해져야 싸울 수 있죠. 다음. 이 밑에도 뭐가 길이 있었나 아까? 아, 저번에 깼던 그곳인가 보다. 근데 여기 책장 있지 않았나? 여기에? 아, 씨발! 아, 방금 기억났는데.
A trap. I know its location.
요씨. 나 왜 온 거야?
You should always note your escape routes on a map.
아, 밟아버렸어. 아, 뭐지 얘? 아하. 아까 얘는 말 걸 수 있지 않았나 얘? 여기 뭐죠? 여기가 아까 거긴가?
Crom doesn't need a map.
그러네. 얘 안 열리나? 쉣. 그러면은 걔한테 갔다 오자. 우리 경비병. 그거 퀘스트 줬던 경비병. 아, 내 potion 괜히 먹였네 그러면. 아이, 함정을 해봐가지고. 에, 가드 자고 있나? 보수는 줘야지.
He was dead.
보수 줘야지, 보수. 뭐야? 뭐야? 닭, 아니, 아닌데? 닭 다 잡았어? 좋아. 퀘스트 좀 봐. 아, 여기다. 아, 여기구나.
Here, we have all your chickens.
Ah, you're pure dead brilliant. Heroes of peasantry.
Not sure about that. Kinda sounds like an insult.
It wasn't easy, but we have foul skills when it comes to these things.
You deserve a good reward.
보상 좋아요.
Thanks to you lot.
You're off your head. You'd have a better chance with plucked.
보상 주세요, 보상. 보상. 아니, 빨리빨리 없어져봐. 빨리 없어지고 보상 주세요, 보상. 씨발, 무슨 보상 얻은 거야 대체? 봐야겠어. 하나만 더. 아, 급 졸려. 지금 몇 시니? 3시 30분이야 이제. 75고도를 얻었고요. 아, 320 경험치 좋아. 누구 레벨 와 있니? 이런! 또 퀘스트 없니?
Your chickens look like anemic goat.
And yours, like goblins!
Say that again, you crook.
Aye, you scoundrel!
둘 다 그냥 죽여버리면 안 될까?
Your chickens look like anemic.
I don't have any intel on this subject.
퀘스트 없습니까 또? 좋아. 혹시 당신 퀘스트 안 주실래요?
Naheulbeuk's Inn is renowned throughout the land of Fang.
젠장할 놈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졸려가지고 좀 자야겠네. 휴식 좀 하고, 휴식 좀 하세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자고 일어나서 하든지 하겠습니다. 너무 피곤해. 자러 갈게요. 안녕.